나도 두 개는 맞췄는데.
형님. 아니 근데
어? 와!
개새끼야.
<laughs> 야, 이거 나 닉네임도 약간 의도가 좀 보인다? 그지? 내가 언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씹새끼? <laughs> 많이 궁했나 보네?
개새끼.
<laughs> 개새끼. 이때 좀 많이 궁했나 보다.
아니 온라인 때문에 만난 사람이 있어?
귀엽다. 온라인에서?
어.
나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와.
만난 적은 한 번도 없어.
아하. 정말?
뭐? <laughs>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옛날에.
빈말아 살법?
확인, 확인.
아.
했지?
아, 맞아 형님, 저 글자 수, 글자 수.
글자 수 국룰이요.
맞아.
오른쪽 위에다가 찍어줘야지.
야, 우클릭하면 되는데 그걸 저걸 동그라미를 그려주네. <laughs> 그 와중에 또 찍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글자요, 두 글자요?
오케이, 두 글자.
두 글자.
오케이, 두 글자.
두 글자.
술병. 어?
오케이.
확인.
둘이 카톡하냐?
오케이.
소주 확인.
길이?
아, 이거 그거 아닌데, 이거.
뭔데 저게?
<laughs>
뭐냐 이거?
그리고 이거 하나는 설명을 어떻게 해야지?
두 글자라고? 두 글자라고 이게? 그러니까 예전에 그 작은 하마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하컵?
<laughs> 아, 잠깐만.
저 하마잖아.
귀를 내가 뾰족하게 그려볼게. 아니, 근데 귀가 길다 그래야 되나?
귀가 뾰족해?
어떻게 되지?
귀가 뾰족해?
귀가 길다고?
귀가 길게 해야 되나? 긴 게 맞는 것 같은데?
뭐지 이게?
저런 생물이 있어?
<laughs> 아니, 내가 그림을 못 그리네.
보혜야! 너 너무 그렇게
<laughs>
야,
창의력 높은 척 할 필요 없어. <laughs>
아니, 내가 그림을 그릴 줄 모르는 것 같아. 이거 아닌가?
합쳐서 그릴 필요 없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뭔데 저게?
갠가?
갈기? 갈기?
개밥.
잠깐만. 갈기?
개죽. 개국. 뭐야 이거?
사자야 저거 설마? 아니지?
아, 아니야.
뭐냐 저게?
어.
돼지?
이거 빠른 거 있잖아. 빠른 거. 동물 중에 빠른 거.
치타?
치타?
타고 다니는 빠른 거.
치밥! 아니다. 치국.
그리고 이거는 그거야. 잠깐만.
말국. 말차. 말밥.
호호호.
뭔데 이거? 밥 맞아 그거는?
배?
뚝배기?
뚝배기?
어? 말뚝!
아, 말뚝!
와,
아, 야, 이걸 설명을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저게 말이야,
말이야?
어떡해. 뭐야.
저게 어떻게 말이야, 임마!
말을 진짜 무슨 하마처럼 그려놔.
<laughs> 아, 나 말을 못 그려. 미안해. <laughs> 확인. 일단 세 글자, 세 글자.
나는 좀 조예가 있지.
네모.
딱 조예가 있지.
오.
나는 입체적으로 그리지.
오, 수학 시간에 그리던 거.
오,
뭐야, 이게?
갑자기 퀄리티 급 떨어진다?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사람이잖아. 그쵸? 그렇네. 선생님? 아니네. 뭐야, 이게?
교수!
세 글자, 세 글자.
선생님이 앞에 책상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그래, 학생들 있고.
단상 있고,
뭐야, 이게?
어? 기타?
기타?
기타랑 바이올린 같은데?
어, 기타다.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어! 야, 이 정도면 설명 잘해줬지.
오케이!
야, 이 정도면 설명 잘해줬어.
아, 지휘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크레파스.
자동차야. 어.
아, 자동차야? 형 바퀴도 그려줘, 창문이랑.
지휘자를 그러면 어떻게 또 해?
발가락?
뭐 조합해서 할 수도 있는 아니고.
공육준 발, 공육준 발.
어? 맞다. 내성 발톱! 어? 아니야? 내성 발톱 아니야? 무조건 내성 발톱인데?
뭐지? 차, 발, 이 순간이?
이 순간이 영원.
이 순간이 영원아.
카페베네! 뭐야! 야, 이것도! 야, 이것도! 야, 이것도 문제로 나와?
이게 하베베네?
카페베네가? 야, 5글자? 보의 창의력 좀 보자.
어.
얼마나 대단한 거 그릴까? 잠깐만.
이게 그건가?
보면서 알지? <laughs> 이 개새끼야. 오나오리 어떻게 나오냐, 임마. 이것도 말이냐? <laughs>
<laughs> 아니, 말 아니야.
아니, 너 너무 심크빅한 척해, 진짜로.
야, 좀비 하마가.
그래.
보혜야, 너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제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너 너무 싱크빅한 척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응? 계란인가?
저거 아랫입술 아니야?
아!
어?
제발.
아니야?
이거, 저.
저거는 또 어떻게 표현하나?
<gasps>
계란 후라이 아니야?
진짜 이 새끼.
왕?
<laughs> 어?
여기 이제 가운데 글자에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표현 어떻게 되나, 이거를?
왕인데?
무슨 왕이지 이게? 잠깐만.
연계?
여기를 표현 어떻게 하지?
어?
여기 사이가 문제인데, 여기 사이를 어떻게 표현하지?
왔는데 이거?
이거 아니야? 광개토대왕 아니야?
어? 이거 가운데 토잖아. 어? 아, 태왕!
강래도 태워?
아, 태왕! 아, 맞아. 태왕이지.
태왕이야.
아, 맞다.
태왕이야?
아, 형님들 근데 개 좀 그려봐.
아, 태왕. 아씨.
나 개를 못 그리겠어. 어떻게 그리지?
아씨. 아, 이거 문제를 모른다고?
예.
뭐야, 얘?
포기해버려.
손이 왜 저래?
허리야? 아닌데 세 글자인데?
나 이거, 아니, 나 문제를 처음, 나 이런 단어를 처음 봐.
저기. 아, 그게 아니야.
뭐야? 어?
땡? 땡이 여기서 왜 나와? 닭? 무슨 닭?
아, 뭐야, 얘?
코스닥.
어?
오케이!
나스닥이 뭐야?
아, 나!
몰라! 봐.
아, 나! 아, 나, 아, 나!
오케이.
아, 나스닥, 나! 씨발.
나스닥이 뭐야? 네 글자, 네 글자.
9채널 11번 방.
자, 발. 손이야? 아, 공을 차는 건가?
어?
어? 뭐야? 도계자?
발 두 개에다가 총. 무세훈이 hi요.
뭐냐?
안녕하세요.
축구 같은데 이거? 아닌가?
홍세야, 이거 뭐 같아? 카톡으로 보내봐. 이게 뭐지? 아, 이거 또 합쳤다, 이거, 이 새끼 이거. 또 뭐 합쳤어. <laughs> 옌병하고 두 개 합쳤어, 이거.
이게 뭐지 이게?
잠깐만.
이게 뭐예요?
프. 아!
프로그램?
아, 뭐지 이게?
프로그램? 저게 프로그램이라고? 발사대기 누구야?
토토!
<laughs>
네 글자야.
어? 프로 토토.
아니야.
도와줘, 도와줘. 패스워드?
아! 아, 받아 먹으려 그랬는데. 아, 늦었다. 아, 씨. 아! 아, 뭐해. 잘못 쳐가지고.
저거 방금 패스였구나.
오타 쳐가지고 내가 지금 받아 먹으려 했는데. 아, 씨.
미술학원 다녀볼 생각 없냐고?
코트.
아, 잠시만요. 이거. 아, 잠시만.
아니, 이거 윷 아니야?
하프.
윷? 윷 아니야?
어?
아, 잠시만.
연!
다시 하게, 다시 하게.
방패.
다시 하게, 다시 하게.
뭐지? 두 글자에
연
담배인가?
뭐야, 저게?
아니야, 저거?
이불?
뭐야, 저거? 뭔데, 저게?
뭐 왜 해골이 있어? 사람 옆에 해골이 있어? 아들.
아들?
불효!
뭐지?
어?
자녀.
얘, 이 사람 아닌가? 이 사람 맞을 텐데?
어? 뭐, 얘기해봐. 얘기해봐, 홍서야. 카톡으로 보내봐.
사도.
뭐 얘기해요?
세자! 와!
주상, 정조, 아!
정조.
채팅창 안 봤어요? 저 여기만 봤어요.
저는 몰랐어요.
역사에 이렇게 조예가 깊어요, 제가.
나도 봤어. 나 보다가 잤잖아. 사도세자 죽을 때는 나 같이 죽었어.
어, 나구나. 어? 이게 뭐지?
글자 수, 글자 수.
잠들었어.
어, 뭐야? 어?
뭐야? 왜 넘겼어?
뭐 했어?
안 눌러서 그런가 봐.
아니, 그려야 돼. 안 그리면 자동으로 넘어가요.
아니, 나 고민하다가 아쉬워. 아니, 주제어가 알파인 스키였어. 그래서 잠깐 고민했어.
알파인 스키가 뭐야?
아니, 주제어가 알파인 스키였어.
<laughs> 뭐야?
그리고 이거 어떻게 그려야 되지 싶어가지고 잠깐 뇌정지 온 거야, 진짜로.
따로 따로 알아서 해야지 그러면은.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진짜.
알파인 스키가 뭐야?
몰라. 그걸 어떻게 그려.
이거 뭔지 알겠지? 이거 뭔지 알겠지?
나무.
어?
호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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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참나무, 사과, 아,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매.
어?
하지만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나무꾼!
아니! 아니, 나 이거 그리고 할 거라고!
<laughs>
아씨! 아씨.
아씨, 나 이거 다 그렸어.
존나 잘하죠?
이거 두 글자.
아니 이게 어려운 주제들이 좀 많아. 알파인스키부터 해가지고.
뭐 법사야? 법사?
생일,
마법사?
매직,
잠깐만.
뭐지?
<laughs> 뭐야 이거? 손 내밀었는데?
고깔, 꽃깔.
수염이다. 산타.
뭐야 저거?
산타인데? 산타?
동네 백수 아저씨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산타다. 지금 주머니 들고 있어.
아니 산타라고 이게?
오케이.
산타가 어디 씨발 맞짱 뜨고 왔나?
도둑. 졸라 세다.
아, 졸라. 아 도둑!
졸라 세다는데?
도적! 도적!
도둑했어. 산타 했어.
뭐지?
이게 뭐야?
산적.
강도? 아닌데? 힌트 더 줘. 예찬아 힌트 더 줘.
졸라 세다고?
산타인데 더.
선물?
선물? 산타잖아 그러면 산타.
어? 산타? 산타?
뭐야 이게?
센.
예찬아 너 그림은 잘 그리는데 좀 그렇다 야.
센타 이지랄.
표현력이 부족하다 야.
센타 이지랄. 어?
어?
와!
산타.
뭐야?
아! 와, 씨,
이게
뭐야 이게?
내가 먼저 쳤는데.
뭐야?
와, 씨, 내가 먼저 쳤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이게 왜 센타야?
몰라!
너 뭐냐 센터?
아니 얘는 센타라 그랬어. 센! 된 소리로 했어 얘. 센타라고 했어 얘는.
씨.
호무새 그림 실력 좀 보자. 너 뭐해?
오케이.
그려.
그려.
아니 넘어가. 안 그러면 글자 수부터 찍어.
글자수, 글자수.
일단은
글자 수부터 찍어.
글자수. 아, 우클릭, 우클릭,
아니 우클릭 하면 돼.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laughs> 너 부리로 찍는 중이냐?
오케이, 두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과연 그림? 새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없다? 있다, 오케이.
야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지푸라기.
아니야, 금발이야. 내가 금발이야.
와! 존나 잘해 나.
와, 이걸 맞췄어, 지푸라기.
나 존나 잘해. 나 존나 척하면 척이야 씨발. 나 개 잘해. 나 개 잘해. 야 호무새 표현 잘한다. 호무새 너 표현 잘한다.
아니 너는 어떻게 알아?
오케이, 다섯 글자?
와.
다섯 글자.
뭐해?
뭐야 저거?
알파인스키.
<laughs>
<laughs> 아파트로 가.
호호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골프인데? 골프? 골프?
어? 어? 어?
골프 연습장. 아닌데?
야 그거 아니야? 내부자들이 나온 거 툭 치는 거 그거.
하하 씨발.
타이거 우즈?
오 뭐야.
와!
아, 채팅 봤어. 나 채팅 봤어.
뭐야?
채팅 봤어.
<laughs> 아니 내가 이거 색을 칠할까 잠깐 고민했어. <laughs> 모를까봐.
뭐지 이거? 다리? 이쑤시개?
아니야 이거 생각하지 마. 이거 네 글자의 첫 부분이야. <laughs> 지금 생각할 필요 없어. 지금 생각할 필요 없어. 이거 네 글자의 무조건 첫 부분이야. 봐봐. 공간을 한참 남기면서 그리잖아.
<laughs> 뭐지? F?
F?
전멸? 플래시?
저봐, 오른쪽에 또 그린다. 저봐.
F?
<laughs> 씨발. 어?
어? 저거 뭐지?
뭐야, 이거 아니야?
어?
인프렉스? 아닌데? 저게 뭐지? 맨 앞에 있는 게 뭐야?
F가 뭐지?
콤플렉스야? 왜 저게 콤플렉스야?
뭐야? 아, 뭐야, 왜 나 컴퓨터 썼어?
왜 콤플렉스야?
아, 씨.
저게 왜 콤플렉스야?
컴파스잖아, 컴파스.
아, <laughs>
컴파스라고? 앞에 게 컴파스였다고?
콤파스야?
아니, 무사 그린 다음에 여기에다가 백동수 쓰지, 이렇게.
공무위키? 잠깐만. 저거 보거.
와, 완벽해.
보거.
아, 네 글자? 와! <laughs> 11점.
야, 어떻게 가지고, 야, 가지고.
가지고기야 저기?
완벽해, 그냥.
야, 너무 압도적인데?
와, 이거.
야,
아, 이거 그냥
뭐야, 이거?
잘하네. 성태는 잘하네.
채팅창 본 거 아니야?
컨닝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맹세. 진짜 나 이것만 봤어. 나 진짜 정답 맞출 때는 이것만 봐. 진짜로.
뭐 이거 이런 거 상관없고.
응?
오케이.
물침대.
아, 이건 인정이지. 어? 이건 내가 잘 그렸다. 이건 내가 잘 그렸다.
이게? 어? 어, 욕조인데?
맞는데, 이거?
어, 뭐지?
맞죠? 잘 그렸죠? 잘 그렸죠? 아, 나 진짜 잘 그렸어. 나 진짜 잘 그렸어, 이거.
온탕!
이번에 인정이야.
열탕! 냉탕! 안 돼! 오, 씨. 어, 나, 냉탕 아니야?
오탕!
냉탕 아니라고? 가만, 이거 뭐야, 이거?
오탕!
아, 그 힌트 여기다가 조그만하게 더 줄게. 여기 조그만하게 힌트 더 줄게.
씨발.
씨발?
이거 아까 혁준이 형님 그건데. 오케이.
아, 씨. 아, 욕실, 씨.
야, 씨.
와, 욕실, 씨.
아니, 맞잖아. 욕실 맞잖아. 나 잘 그렸잖아.
아, 욕실이 안 나왔다고? 욕실이 안 나왔다고? 오, 씨.
안 나왔네.
아, 이거는 너무 쉬운데?
아, 싱호도 그림을 또 몰라.
글자 수, 글자 수.
아, 이거 진짜 너무 쉬워.
세 글자.
이게 뭐야?
저기 뭐지? 뭐가 삐져나왔는데?
끝이에요, 이게?
가만히 있어봐. 나온다, 나와. 가만히 있어봐. 나온다. 작품 나온다.
오케이.
아, 저거 안경에다가 저거 하는 거구나.
<laughs> 뭘, 따돌림 아니에요. 따돌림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laughs> 왜 울어? <laughs> 왜 신고?
와, 잠깐만.
날 왜 신고해?
안경에 자물쇠 개반데 저거.
나 그냥 그린 거야. 뭘 신고해, 씨발. 뭘 신고? 건주 냅다 맞추는 거 봐. 너 또 안경도 안 써왔으면서 어떻게 하고 바로 맞춰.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다시 한번 안경이야? 안경이 잘못해요?
뭐야 이거?
뭐지? 하리.
하리
하림?
다 지야.
하리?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지? 아!
울음. 울보. 추억이 미친 추억이래.
<laughs> 림?
울림. 오케이, 울림.
아, 원래.
<laughs> 아, 울렸다. 아니야.
아, 안경
아, 울보.
아, 초점을 그럼 우는 거에 좀, 초점을 우는 거에, 야, 이게 연계가 있네.
써본 없어.
스토리가 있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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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가 있네.
뭐야 이거 물고기.
자, 세 글자.
굴비.
가물치.
이거 그거 아니야?
꼬였어.
그거? 굴비 아니야?
어?
굴비?
부두새.
참조기! 오, 고맙다, 조기!
야.
조기 찬스 고마워. 조기 고마워, 굴비.
우와.
좋아.
아.
이게 많이 하면은, 테마 많이 하면 알아.
뱃살 떨렸다 이거.
그거, 뭐, 뭐야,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잠깐만, 그거 뭐야! <laughs> 좆됐다, 이거 뭐지?
영미?
영미.
아! 아! 와, 씨! 와, 순간 생각이 안 난다?
아!
와.
나도 뭔데. 영미?
솔직히 근데 방금 거는 채팅창 봐버렸어.
저 쓱싹 쓱싹 해주는 거 아니야? 아, 무세훈이 하나도 못 맞췄네.
와, 야, 이 와중에 진짜
진짜로.
노답이요.
호무새 진짜 개노답이네?
나도 두 개는 맞췄는데.
형님!
어?
아니, 근데, 돼지! 돼지 우리.
와!
개새끼야.
<laughs> 역시 조류듀오가 잘 통해. 어.
무? 문데? 무네? 이게 뭐예요 도대체? 무에 갑자기 손이 달리더니 새가 되는데?
오케이.
무용이라고? 저게 용이야, 형?
자, 씨발 근데 과학이야.
<laughs> 아니 내가 용을 어떻게 그려?
야, 용은 아니다, 야, 솔직히.
좀 심하네.
아, 대충 그리는 거지. 야, 산발이 나왔을 때 바로 무용이 나왔어야 됐어.
와, 진짜 내 말급이네, 이거. 잠깐만, 나 이거 누군지 모르는데?
아, 진짜로. 아, 나 산발이 딱 나왔을 때 그냥 바로 무용 나왔어야지.
누구지?
이건 못 맞춘 사람들이 문제 있는 거야, 이거.
누구지? 이게.